가수 진해성과 박서진, 두 사람의 운명 같은 만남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평범한 작곡가 사무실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사무실에는 오래된 피아노와 악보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고 두 사람 앞에는 식어가는 커피잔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공간에 들어선
두 가수의 운명적인 만남은 훗날 모든 것을 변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상황에 처해 있었지만 그들의 눈빛은 같은 꿈으로 반짝이고 있었.
부표처럼 떠있던 서로에게는 작게 빛나는 등대불과 같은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말수가 많지 않아 보이던 진해성에게 먼저 손을 내민 건 박서진이었고 그때의 만남이 인연이 되어 훗날 두 사람 모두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이후 긴 시간이 흐르고 그 만남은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서로를 응원하는 의리 있고 든든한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마주 앉은 그 순간부터 두 사람은 이름도 얼굴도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던 힘들었던 무명 시절, 하지만 서로는 형제라 부를 만큼 가까웠고 방송을 통해 공개된 일화 속에서 그 진심은 고스란히 전달됐습니다. 백지영이 묻자 박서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해성이 형은 나에게 십사 년간 형제 같은 존재였어요. 그러자 진해성은 특유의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제가 친분 일이 아닐까요? 그 소탈한 웃음 속에도 두 사람의 긴 시간과 신뢰가 묻어났습니다. 케이비에스의 예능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에서는 과거 인천집을 무대로 삼아 억척스러운 당시의 시간들을 차분히 회상했습니다. 좁은 십사 평 남짓 공간에서 바닥에 나란히 누워 과거를 이야기하던 장면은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울렸죠. 박서진은 잊지 못할 그때 일을 회상하며 담담히 고백했습니다. 해성이 형이 사는 집에 천장벽지가 무너졌었는데 제가 먼저 우리 집에서 같이 살자고 말했어요. 그 한마디에 진해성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이 마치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기분이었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좁은 방에는 에어컨도 없었고 때로는 생활비를 걱정해야 될 정도로 힘든 날들이 계속됐지만 그 공간 속에서 둘은 서로의 가장 큰 위로였습니다. 박서진이 출연하는 방송에서는 서로를 삼뚱, 진뚱이라 부르며 어린 시절의 웃음과 눈물이 가득한 소소한 에피소드들을 나눴고 그 순간들이 팬들에게까지 전달되며 눈물과 웃음이 섞인 따뜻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그 시절 트롯계는 지방 출신이나 신인 가수들에게는 다소 냉정한 분위기였습니다. 너희들 그 실력으로는 방송에서 뜨기 힘들다고 말하는 선배들도 있었습니다. 백지영이 스튜디오에서 분노한 장면은 그 냉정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는 둘의 우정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이후 무대를 향한 동력을 키워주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가수 진해성은 트롯 전국체전이란 경연 프로에서 패자부활전 끝에 결승에 올라 마침내 금메달을 따냈고, 수상소감에서는 지금 이 상황이 저에게는 꿈만 같고 모든 것은 팬들이 만들어준 결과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미스터 트롯에서는 초반 낮은 순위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문자 투표와 진정성 있는 응원 덕분에 최종 삼 위까지 오르는 반전 스토리를 완성했습니다. 결승 무대 위에서 눈물 흘리며 인사하던 그의 모습은 진정한 감동이었고 꿈만 같았다고 전할 때의 목소리는 모두의 마음에 울림을 남겼습니다. 반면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전국의 축제와 행사장을 누비며 장구 하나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여주 금사참외 축제, 함안 청보리 축제, 춘향제 폐막무대, 구례산 수유축제, 봉화 은어축제 등에서 현장의 열기를 끌어올리며 관객들의 박수를 유도한 무대장인이었습니다. 무대를 진행하는 엠씨들도 이구동성으로 행사의 신이라는 칭찬이 자연스럽게 따라붙을 정도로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그의 무대가 에너지로 각인됐습니다. 최근 현역가왕투에서는 박서진과 진해성이 나란히 일, 이 위를 차지하는 놀라운 상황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이 시상식 장면에서 두 사람은 뜨거운 눈물과 포옹으로 서로를 축하하는 모습을 보여 많은 시청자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진해성과 박서진의 우정과 케미는 지금도 팬들 사이에서 미담처럼 회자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 대전 콘서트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진해성의 생일날 가수 박서진과 해성사랑 팬들이 진해성 몰래 준비한 생일 케이크와 깜짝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팬카페 해성사랑 회원들이 무대 위에 플랜카드를 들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자 진해성은 감동의 눈물을 터뜨리며 고백했습니다. 서진아, 네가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어. 네가 진짜 고생했다라고 말하며 서로는 부둥켜 안았습니다. 이어서 팬들에게도 머리 숙여 감사를 올렸습니다. 그 순간 공연장은 진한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고 관람객들에게도 선한 울림을 나눴습니다. 서로를 믿고 함께해온 두 사람의 여정에서 진해성과 박서진 두 가수의 팬덤과 팬들의 특별한 사랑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아름다운 선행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사랑의 전조는 바로 팬클럽이 발벗고 나선 기부와 봉사였습니다. 진해성 팬클럽인 해성사랑의 이야기는 가히 선행 롤모델이라 할 만큼 진정성이 묻어납니다. 진해성의 생일을 계기로 홀트 아동복지회와 위기가정 아동들에게 응원 메시지를 담은 북커버와 후원금을 전달한 것은 단순한 기념행사가 아니었습니다. 팬들이 모여 정성과 마음을 모았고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에게 작은 위로가 되면 좋겠다는 따뜻한 의도에 따라 기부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해성사랑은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은 이재민을 위한 긴급 모금에도 앞장섰습니다.
오백여 명의 팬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성금을 조성했고 이를 전국재해구호협회에 전달했습니다. 호우 피해를 당한 분들도 우리의 이웃이라는 공감이 있었기에 이 대규모 모금은 그 자체로 감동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해성사랑의 이러한 움직임은 단발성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흐름이었습니다. 창원 진해지역 경남종합사회복지관에 아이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후원금도 기부했고 어린이 환자 돕기 바자회에는 진해성과 팬들이 함께 참여해 재능기부 공연도 선보이며 따뜻한 메시지를 퍼뜨렸습니다. 반면 박서진 팬클럽 닻별은 그의 음악 스타일만큼이나 활발하고 독창적인 선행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닻별은 박서진의 생일을 기념하여 세브란스 병원 난치성 환자들과 저소득 소아청소년을 돕기 위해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병원과의 인연을 통해 오천만 원 규모의 나눔을 실천하며 팬문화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또한 닻별은 사회복지 공동모금의 사랑의 열매를 통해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 성금도 전달하며 지역사회와 팬덤의 연결고리를 튼튼히 했습니다. 대전 은행동과 대흥동 중앙시장 일대에서 열린 지역 뮤직 페스티벌 현장에서 공연 시작 전 방문객들을 위해 음료와 간식 나눠주는 등 자원봉사 활동도 꾸준히 이어갔습니다. 사천시 고향 사랑 기부제에도 동참해 고향 홍보 영상 제작 및 기부 참여로 팬덤의 정체성을 지방사회에 알리는 역할도 했습니다. 닻별과 박서진의 선행은 단순 응원이 아니라 팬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사회적 연결입니다. 공연 뒤 정리봉사, 쌀, 화환 등 상징적 물품 대신 실질적인 도움을 전하는 문화가 팬덤 전체에 전파되는 모습을 보면 팬들이 얼마나 깊은 마음으로 참여했는지 떠올리게 됩니다. 이 두 팬클럽은 서로 비교하면 경쟁하듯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선의의 경쟁, 상호 응원, 그리고 공동체의식으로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성사랑이 구호활동에 집중할 때 닻별도 지역 봉사와 고향기부제로 화답했고 공연 후 정리봉사 현장에서는 서로의 팬을 발견하며 적극적으로 격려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한 콘서트 현장에서는 해성사랑 회원들이 진해성 생일을 기념하고 있을 때 닻별 회원들은 박서진의 공연 뒷정리를 도우며 함께해서 더 아름다운 자리라는 말로 두 팬덤의 유대를 보여줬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활동을 통해 각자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언제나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풍경이 팬들 사이에서 자주 목격됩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모여 진해성과 박서진은 단순한 대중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함께 만들고 공감하는 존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팬덤의 작은 손길들이 모여 만든 미담들은 서로의 무대를 지켜주는 동반자가 된 두 사람의 이야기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콘서트 현장에 팬들의 메시지 부스를 마련하고 박서진 콘서트에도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서로의 활동을 격려했습니다. 팬들끼리 선의의 경쟁이 있었지만 서로의 무대를 지지하며 응원하는 공동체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서로의 무대를 함께 키우고 함께 성장 발전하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노래에는 진심이 담겨있고 이들의 무대에는 진심이 흐릅니다. 처음 서로를 마주한 그날부터 지금까지 두 사람의 여정은 운명이 만들어낸 시의 흐름처럼 자연스럽고 감동적입니다. 좁고 어두운 무명 시절에도 서로를 지켜주며 걸어온 시간들이 이제는 팬들의 마음까지 울리며 하나의 무대를 완성해왔습니다. 팬들이 서로의 무대에 응원 메시지를 보내고 생일 축하 플래카드를 준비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힘이 되어준 것처럼 그것은 스타와 팬의 경계를 넘어선 함께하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무대들, 특히 매주 화요일 방송되는 한일톱텐쇼에서 진해성과 박서진이 또 어떤 모습으로 변신하고 어떤 감동을 전할지 기대가 됩니다. 화려하고 뜨거웠던 무대 아래로 카메라 불빛이 꺼진 순간에도 그들은 다시 한번 설렘과 긴장이 뒤섞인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봅니다. 출정식에서 다짐하듯 조용히 마주한 두 사람. 한일전이라는 새로운 스테이지 앞에서 그들의 눈빛은 말은 없이도 자신감으로 충만했습니다. 진해성은 트롯 전국체전 우승부터 미스터 트롯이 현역 가왕이 출전 경험을 토대로 이번엔 한일 가왕전에서도 한국의 정통 트롯이 가진 힘을 보여주겠다는 각오를 전해왔습니다. 팬들과 함께 만든 결과물, 이번에도 팬들과 함께 승리하겠다는 말에는 여전히 사람을 향한 애정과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기자간담회에서 팀 동료들과 함께 출정 준비 완료라는 사진 촬영을 하며 서로의 존재가 커다란 힘이 됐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박서진 역시 장구의 신의 아이덴티티를 넘어 무대 자체를 예술처럼 풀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일전에서는 한국의 전통 리듬과 일본 감성을 아우르는 무대로 한국팀의 색깔을 확실히 전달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제작진은 티오피 칠 멤버들이 한일 가왕전을 위해 전 세계 히트곡을 각자의 색깔로 재해석하며 무대 매력을 증폭시킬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진해성, 그는 한국 정통 트롯의 자존심으로. 진해성은 이미 트롯 전국체전과 미스터 트롯이를 통해 자신의 정통 트롯의 맛과 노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한일전에서도 그는 한국 정통 트롯의 매력을 부드럽지만 강하게 전달하겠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장구를 통해 한국 트롯의 리듬과 감성, 그리고 종합예술인으로서 에너지를 일본 관객들에게까지 전달하는 전도사처럼 무대를 준비 중입니다. 제작진은 한일 가왕전의 무대는 가족과 사회, 시대를 아우르는 메시지를 담는 콘텐츠라며 박서진이 그 메시지의 중심에 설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국내 콘서트에서도 노래 실력은 물론 이미 그는 놀라운 장구 퍼포먼스로 분위기를 순식간에 끌어올렸고 일본 무대에서는 그 영향력을 배가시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티오피 칠 멤버들은 오프닝에 함께 제비처럼 무대를 이뤄 향긋한 봄내음 같은 합창을 약속했고 이를 통해 한국팀의 단합과 에너지를 과시할 예정입니다. 기자간담회 영상에서는 진해성과 박서진이 함께 손을 맞잡고 출정 준비 완료 포즈를 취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는 존재임을 강조했습니다. 진해성과 박서진, 그리고 티오피 세븐 멤버 전체는 이제 한일 무대 앞에서 각자의 색깔을 확실히 보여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정통 트롯의 감성과 폭발적 리듬 사이에서 그들은 증명할 것입니다. 단순한 대결이 아니라 서로의 꿈이 합쳐진 무대가 될 것입니다. 한국의 진심, 한국의 리듬, 한국의 정체성이 일본 무대 위에서 크게 울릴 수 있도록 만드는 여정입니다. 무명 시절 함께 걷던 작은 길 위에서 시작된 그 동행은 이제 세계 무대 위로 확장되고 있습니다.